이천십칠 년 일월 구일 영국 리즈의 한 집. 아흔한 살의 노인이 조용히 숨을 거뒀습니다. 그의 이름은 지그문트 바우만이었습니다. 평생 현대 사회를 연구한 사회학자였습니다. 그가 남긴 책들은 전 세계에서 읽혔고 그의 개념들은 이십일 세기를 설명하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바우만이 떠나기 몇 년 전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쓰레기를 생산합니다. 그런데 이제 인간도 쓰레기가 되었습니다. 충격적인 말이었지만 그는 사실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은 점점 더 일회용품처럼 취급받고 있었습니다. 불편하면 버리고 쓸모없어 보이면 교체하고 기준에 맞지 않으면 폐기합니다. 이런 사람은 거르세요. 저런 유형은 손절하세요. 독성 있는 사람은 즉시 제거하세요. 요즘 이런 말들을 자주 듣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보호의 지혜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바우만이라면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쉽게 사람을 버리게 되었는가? 이것은 개인의 도덕 문제인가? 아니면 사회 구조의 문제인가? 바우만은 현대사회를 하나의 단어로 정의했습니다. 액체 근대라고요. 왜 액체일까요? 액체는 형태를 유지하지 못합니다. 담기는 그릇마다 모양이 바뀌고 손에 쥐려 하면 흘러내립니다. 바우만은 말합니다. 현대 사회의 제도, 관계, 가치, 심지어 인간의 정체성까지 더 이상 단단한 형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흘러내리고 있다고요. 생각해 보십시오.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농부는 대대로 농부였고 장인은 대대로 장인이었으며 마을에서 태어나 그 마을에서 죽었습니다. 이웃은 평생 이웃이었고 공동체는 선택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조건이었으며 신분과 역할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었습니다. 자유는 제한되었고 선택의 여지는 거의 없었으며 개인의 의지보다 전통과 관습이 우선이었습니다. 불편하고 답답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측 가능했고 안정적이었으며 방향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바우만은 이것을 고체근대라고 불렀습니다. 모든 것이 단단했습니다. 직업은 평생의 신분이었고 가족과 공동체는 쉽게 끊어낼 수 없는 관계였으며 도덕과 규범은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의 기본 조건이었습니다. 자유는 제한되었지만 불안은 덜했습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 후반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세계화가 시작되었고 인터넷이 등장했으며 신자유주의가 확산되었습니다. 고체는 녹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직장은 사라졌고 공동체는 해체되었으며 전통적 가치는 의문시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직업을 바꿀 자유, 관계를 끊을 자유, 정체성을 다시 정의할 자유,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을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바우만은 묻습니다. 이 자유는 과연 우리를 더 안정되게 만들었는가? 현대인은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어느 대학에 갈지, 어떤 직업을 가질지, 누구와 관계를 맺을지, 어떤 정체성을 가질지 모두 선택입니다. 과거에는 이것들이 주어졌습니다. 태어난 계급이 직업을 결정했고, 부모가 배우자를 정했으며 사회가 역할을 규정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지만 책임도 분산되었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모든 것을 선택할 수 있지만 선택의 결과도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실패해도 책임을 나눌 공동체가 있었지만 지금은 실패조차 개인의 무능으로 환원됩니다. 대학을 잘못 선택했다면 당신 책임입니다. 직업이 맞지 않는다면 당신이 잘못 판단한 것입니다. 관계가 깨졌다면 당신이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잘 되면 내 능력이고 안 되면 전부 내 탓이 됩니다. 이 구조 속에서 인간은 점점 더 불안해집니다. 바우만은 이것을 자유의 역설이라고 불렀습니다. 자유가 늘어날수록 불안도 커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책임이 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선택을 잘못하면 인생이 망가질 수 있고 실수하면 회복할 수 없으며 뒤처지면 다시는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불안합니다. 이 불안은 관계의 형태를 바꿉니다. 바우만은 현대의 인간관계를 연결이라고 부릅니다. 과거의 관계는 결속이었습니다. 묶여 있었고 쉽게 끊을 수 없었으며 평생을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관계는 언제든지 끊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페이스북의 친구는 클릭 한 번으로 추가되고 클릭 한 번으로 삭제됩니다. 연인 관계도 비슷합니다. 만나는 것도 앱으로, 헤어지는 것도 메시지로 가능합니다. 연결은 편리합니다. 필요할 때만 유지하면 되고 불편해지면 종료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깊이의 상실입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책임이 생깁니다. 책임은 부담을 낳고 부담은 불안을 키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더 얕은 관계를 선호하게 됩니다. 상처받지 않기 위해, 짐을 지지 않기 위해 서로를 충분히 알기도 전에 거리를 둡니다. 바우만은 이것을 액체 사랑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랑도 액체처럼 흘러내립니다. 쉽게 시작되고 쉽게 끝나며 깊어지지 않습니다. 만나는 것은 쉽지만 함께하는 것은 어렵다고 바우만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관계를 시작하는 것은 잘하지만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못합니다. 왜냐하면 유지하려면 노력이 필요하고 타협이 필요하며 인내가 필요한데 이 모든 것이 불안을 증폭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은 존재가 아니라 선택지가 됩니다. 괜찮으면 유지하고 불편하면 교체하는 대상이 됩니다. 바우만은 이 현상을 소비사회의 논리라고 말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인간은 소비자이면서 동시에 소비 대상이 됩니다. 상품처럼 평가받고 상품처럼 비교되고 상품처럼 버려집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무엇을 하나요? 에스엔에스를 먼저 확인합니다. 어떤 사진을 올렸는지, 무슨 글을 썼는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 살펴봅니다. 그리고 판단합니다. 이 사람은 만날 만한가 아닌가. 이것은 쇼핑과 다를 바 없습니다. 상품 리뷰를 보고 구매를 결정하듯이 사람을 평가하고 선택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누군가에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우리의 에스엔에스를 보고 이 사람은 아니다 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에게 만날 가치가 없는 대상이었습니다. 바우만은 이것을 쇼핑센터 증후군이라고 불렀습니다. 쇼핑센터에서 우리는 무엇을 하나요? 물건을 둘러보고 비교하고 선택합니다. 마음에 들면 사고, 마음에 안 들면 지나칩니다. 산 물건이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하고 다른 것을 삽니다. 현대 인간관계도 이렇게 작동합니다. 사람을 만나고 비교하고 선택합니다. 마음에 들면 유지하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합니다. 즉 손절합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혐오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거르세요. 저런 유형은 위험합니다. 같은 말들은 도덕적 판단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소비자의 언어입니다. 불량품을 피하라는 조언이고 손해를 줄이라는 계산입니다. 인간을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리스크로 취급하는 사고방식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거르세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지 말고, 그 사람의 맥락을 살피지 말고, 그 사람과 관계를 맺지 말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비용이 많이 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시간도 들고 에너지도 들고 감정도 소모됩니다. 차라리 좋은 상품을 찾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문제없는 사람, 편한 사람, 나에게 이득을 주는 사람을 찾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바우만은 말합니다. 이 사회는 점점 타인을 견딜 수 없는 사회가 되고 있다고요. 타인은 예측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으며 언제든 나의 안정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인을 분류하고 단순화하고 라벨을 붙여 안심하려 합니다. 저 사람은 A타입이야. 저 사람은 내향형이야. 저 사람은 독성이야. 라벨을 붙이면 예측 가능해집니다. 더 이상 복잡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의 범주가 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과정에서 우리는 모두 같은 위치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내가 누군가를 판단하지만 내일은 내가 판단의 대상이 됩니다. 오늘은 내가 기준에 맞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기준이 바뀌는 순간 나는 곧바로 문제 있는 사람이 됩니다. 바우만은 이것을 현대사회의 비극이라고 말합니다. 모두가 안전해지기 위해 서로를 배제하지만 그 결과 누구도 안전하지 않은 사회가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부정적인 사람은 거른다는 기준을 세우면 나도 절대 부정적이 되면 안 됩니다. 힘들어도 티 내면 안 되고 슬퍼도 숨겨야 하며 우울해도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순간 나도 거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느린 사람은 거른다는 기준을 세우면 나도 절대 느려지면 안 됩니다. 아파도 쉴 수 없고 지쳐도 멈출 수 없으며 버거워도 따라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느려지는 순간 나도 뒤처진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긴장하며 살아갑니다. 타인을 경계하면서 동시에 타인에게 경계받고, 타인을 평가하면서 동시에 타인에게 평가받으며, 타인을 배제하면서 동시에 타인에게 배제될까 두려워합니다. 경계는 많아지는데 신뢰는 사라지고 자유는 늘어났는데 불안은 더 커집니다. 바우만은 특히 쓰레기 인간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이 쓰레기를 생산합니다. 소비사회니까요. 물건을 사고 쓰고 버립니다. 새 모델이 나오면 구모델은 쓰레기가 됩니다. 아직 쓸 수 있어도 아직 고장나지 않았어도 새 것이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버립니다. 그런데 바우만은 말합니다. 이제 사람도 쓰레기가 된다고요. 쓸모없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노인들은 생산성이 없다고 여겨지고 실업자들은 사회에 기여하지 못한다고 낙인 찍히며 장애인들은 부담이라고 취급받습니다. 이들은 쓰레기 인간이 됩니다. 사회가 처리해야 할 문제가 되고 숨겨야 할 존재가 되며 없었으면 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하지만 바우만은 더 나아갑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잠재적 쓰레기라고요. 언제든 쓸모 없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병이 들면, 기술이 바뀌면, 시대가 바뀌면 우리도 쓰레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불안합니다. 나는 아직 쓸모 있는가? 나는 아직 가치 있는가? 나는 아직 필요한 사람인가? 이 질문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렇다면 바우만은 해결책을 제시했을까요? 그는 단순한 처방을 내리지 않습니다. 바우만은 유토피아를 믿지 않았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할 완벽한 사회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를 분명히 말합니다. 이 사회 문제는 개인의 도덕성 부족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차가워진 것이 아니라 차갑게 행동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려운 구조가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거르세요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비난할 수 없습니다. 그들도 불안합니다. 그들도 생존하려 애쓰고 있고, 그들도 상처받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으며, 그들도 이 구조 속에서 살아남으려는 것뿐입니다. 문제는 개인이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사람을 상품처럼 취급하게 만드는 사회 구조, 관계를 비용으로 계산하게 만드는 경제 논리, 타인을 위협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불안의 구조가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우만은 더 착해지자고 말하지 않습니다. 착함만으로는 이 구조를 바꿀 수 없습니다. 대신 질문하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행동하게 되었는가? 왜 관계가 두려워졌는가? 왜 타인의 복잡함을 견디지 못하게 되었는가? 이 질문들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질문하는 순간 우리는 이 구조를 자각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바우만에게 윤리란 규칙을 지키는 문제가 아니라 타인의 취약함 앞에서 멈춰설 수 있는 능력입니다. 상대가 불편하다고 바로 제거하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다고 즉시 배제하지 않으며, 속도가 다르다고 뒤처진 사람으로 낙인 찍지 않는 태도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진짜 윤리는 안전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는다고요. 불확실하고 불편한 지점에서, 타인을 쉽게 포기하지 않으려는 선택에서 비로소 윤리는 모습을 드러낸다고 말입니다. 바우만은 또한 책임에 대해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말하는 책임은 법적 책임이나 계약적 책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근본적인 것입니다. 나와 타인이 같은 세계에 산다는 사실 자체에서 나오는 책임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배제하면 그 사람은 어디로 가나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이 세계에 존재합니다. 단지 내 시야에서 사라질 뿐입니다. 바우만은 이것을 쓰레기의 역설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쓰레기를 버리면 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쓰레기통에 버리면 끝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쓰레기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딘가에 쌓입니다. 바다에, 땅속에, 다른 나라에 쌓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거르는 사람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이 사회에 존재합니다. 단지 우리가 보지 않을 뿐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쓰레기는 되돌아옵니다. 환경 파괴로, 사회 문제로, 혐오와 갈등으로 되돌아옵니다. 우리가 배제한 사람들은 침묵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목소리를 냅니다. 때로는 분노로, 때로는 폭력으로, 때로는 극단주의로 표출됩니다. 바우만은 말합니다. 배제는 해결이 아니라 문제의 연기일 뿐이라고요. 우리는 액체 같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흐르고 모든 것이 바뀌며 아무것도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이 시대의 단단함을 유지한다는 것은 고집을 부리는 일이 아니라 쉽게 흘러가 버리지 않으려는 용기입니다. 관계가 불편해도 쉽게 끊지 않고 타인이 이해되지 않아도 쉽게 배제하지 않으며 세상이 빠르게 변해도 나의 원칙을 지키려는 노력입니다. 바우만의 철학은 위로를 주지 않습니다. 그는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어려워질 거야 라고 말합니다. 액체 근대는 계속될 것이고 불안은 더 커질 것이며 관계는 더 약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우리를 현실에서 깨어있게 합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지쳐 있는지, 왜 사람 사이가 이렇게 불안해졌는지, 왜 혐오의 언어가 이렇게 쉽게 퍼지는지를 차분하게 설명해 줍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지금 우리는 이미 누군가를 분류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동시에 누군가의 분류 속에 들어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우만은 말합니다. 이 사실을 인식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 시대의 논리에 완전히 포획되지는 않는다고요. 액체 근대는 우리를 떠밀지만 그 흐름을 자각하는 사람은 조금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끊지 않고 쉽게 규정하지 않으며 쉽게 버리지 않는 선택 말입니다. 이것이 바우만이 남긴 가장 조용한 메시지입니다. 이 시대가 우리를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를 먼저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비로소 이 시대 속에서도 인간으로 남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사람을 더 빨리 분류하기보다는 조금 더 오래 이해하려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인간의 내면을 비추는 또 한편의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철학의 여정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